만나서 이렇게 올 것을 이렇게 누르고 누르고
이게 잘 보이는구나.
이렇게 해서 그냥 일반적으로 와도 되고요. 이것처럼 양쪽을 눌러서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런 내려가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처진다고, 기운이 처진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순서를 어디다 찍었느냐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이쪽으로 이제 쏠린 거 아까 요거 먼저 모가지가 나가버려야 돼. 밖으로 이렇게 돼야 되죠. 뭔가 막 울고 있는 것 같죠. 뭔가 이런 앞으로 운필법이 그만큼 중요해져 버렸어요. 운필법만 달라져도 글씨도 그림도 다 바뀌어져 버려요. 내가 맨날 글씨를 똑똑똑똑 쓰는 사람들은 걸어놓고 보면은 다 거기가 파도를 쳐. 근데 그런 것처럼 속도라든가 필압을 얼만큼 조절하냐에 따라서 제가 들어주잖아요. 이렇게. 그걸 이거 자꾸 이해하셔야 돼. 바뀌었네. 이런. 여기서 이렇게 했죠. 요것이 중요하다니까요. 여기가 중요해. 여기서 이쪽 해주고, 이렇게 했죠. 물이 없으면 이제 시든, 이거 한번 더 해야겠네. 시들어 보인 거니까요. 그래서 어떻게 넘기는지 자꾸 이런 여운을 가지시고, 여기서는 알다시피 이제 1번, 아니, 1번, 2번, 3번 이렇게 내려가고요. 얘는 양쪽으로 내려가고요. 1번, 2번, 3번, 4번, 5번. 그래서 이거는 이제 시들어진 꽃.